안녕하세요. 시속 4km입니다. 오늘은 저랑 걸어볼 트레킹 코스를 위해 임랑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에 있는 갈맷길이라는 트레킹 코스 중 YOLO 코스라는 특별 구간이 있는데 그중 첫 번째 코스를 걷기 위해 출발점인 이곳에서 잠시 풍경을 즐겨봅니다. 첫 시작은 임랑 해수욕장의 끝자락에서 시작하며 일광 해수욕장이 종점으로 여러 항구와 갯마을을 보면서 부산의 정취어린 광경을 보면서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다리 밑으로 걸어와서 이쪽 계단 이쪽으로 올라가서 다리 위를 건너가면 됩니다. 이 부분을 지나치지 마시고 쭉 길을 걷다 보면은 잘못 갈 수 있으니까 이 이정표 꼭 확인하시고 계단을 통해서 다리를 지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다리 위로 코스를 진행해야 하며 다리 밑 이정표를 놓쳐 계속 앞으로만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코리아 둘레길의 대표 코스인 해파랑길과 겹치는 구간이 많기도 하지만 갈맷길 표시가 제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표시가 잘 되어 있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새끝이라는 버스 정류장에서 이정표가 나오는데 기존에 걸어왔던 길에서 건너편으로 건너와서 이렇게 내리막으로 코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바다와 제어하면서 그리고 항구와 등대를 구경하면서 마을을 관통합니다. 네, 시속 4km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부산이고요. 갑자기 삘이 꽂혀서 부산으로 오게 되었고, 부산으로 오게 된 이유가 또 연휴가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멀리 나와봤습니다. 자차로 오는 데만 한 5시간 정도 걸렸고요. 트레킹보다 운전이 더 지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문제가 많은 게 뭐냐면 앉아서 5시간씩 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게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제 하루 쉬고 쉬고 나서 이렇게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트레킹을 시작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돌고 있는 코스는 갈맷길이라고 해서 부산 전 지역을 돌 수 있는 트레킹 코스고요. 그 중에서도 YOLO 갈맷길이라고 해서 10코스를 빼놓은 게 있는데, 따로 빼놓은 이유가 뭐냐면 이제 부산을 놀러 오시거나 하면은 편히 걸을 수 있도록 좀 코스를 길이를 줄이거나 난이도를 생각해서 따로 YOLO 갈맷길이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코스가 있습니다. 그 코스 10개 코스를 전부 다는 못 돌 것 같고, 그 중에 돌고 싶은 코스만 돌고 이제 복귀하려고 합니다. 총 4일 동안 얼마나 걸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최대한 걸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걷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을 구간은 여러가지 구경거리와 먹거리가 있어 꼭 둘러볼 만한 좋은 곳이었습니다. 마을을 벗어나 코스를 따라 걸으면 신평소 공원을 향하게 됩니다. 갈맷길 YOLO 1코스 중 제일 인상 깊었던 포인트였습니다. 신평소 공원으로 진입하기 전 탁 트인 곳이 있어 한참을 구경했는데 코스 진행을 더 해보니 신평소 공원이 더 바다 조망이 끝내주더군요. 해안가나 공원의 쉼터 공간에서 바다를 보며 쉼을 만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랑 우연히 같이 걷게 된 트레킹 하시던 분들도 여기에서 휴식을 취하고 코스를 진행하더군요.
동백 방파제 구간을 지나며 바닷바람을 코에 담으며 코스를 이어나갑니다.
동백 해녀 복지회관 쪽으로 해서 코스를 진행하면 됩니다. 근데 갑자기 여기서 차가 튀어나오니까 좀 조심하면서 걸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해파랑길하고 갈맷길이 겹치기 때문에 여기 해파랑길을 코스를 지나오신 분들에겐 익숙할 것 같네요. 밑에 텐트랑 낚시하는 조사님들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다가는 서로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온정마을 회관을 지나고 있는데 갈맷길 표시가 굉장히 많아서 그냥 이거 갈맷길 표시만 보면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이 갈맷길 1-1 코스를 걷고 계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뭔가 혼자 걷는 것보다 함께 걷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 트레킹 하다 보면 이런 일이 종종 있는데 오늘 되게 운이 좋은 날인 것 같아요.
확실히 부산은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진짜 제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들 때마다 찾아왔던 곳이 부산이었거든요. 이유는 개인적인 이유라 자세하게 설명은 못하겠지만 일단 힘들면 부산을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부산에서 잘 힐링하고 돌아갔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또 의미가 다르게 트레킹을 하러 왔기 때문에 또 의미가 달라서 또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쪽에 또 건너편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제 일광해수욕장까지 3.1km 남았습니다. 갈맷길 YOLO 1코스는 일광해수욕장까지라서 그렇게 맞춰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코스가 좀 줄어들긴 하는데 코스가 더 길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도 갈맷길 마레 스테이크하우스. 반대편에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등산 코스가 있나? 어쨌든 굉장히 갈맷길을 걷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저거 뭐야? 저기도 등산객분이신 것 같은데. 그래서 카페가 엄청 예쁘네. 이동수산, 네, 역을 지나서 조금씩 <laughs> 고층 빌딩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점점 종점에 와간다는 소린데 빨리 종점 보고 싶네요. 빈틈없는 계획이 섰니? 그럼 가지마. 여행은 틈을 만나러 가는 거야. 아, 동의 못합니다. <laughs> 갈맷길 표시 따라서 여기 또, 우와, 이 광고벌레. 우와, 이거 뭐 이렇게 많아.
붙어있는 게 다 그건데요. 도로를 따라서 걷는데 자전거 도로가 따로 있어가지고 그래도 걷기는 좀 그나마 나은 것 같습니다. 이동 방파제역을 지나서 이제 이동항 쪽으로, 이 이정표는 이동항 쪽으로 이제 이동하는 곳입니다. 이 도로 쪽으로 가지 않고 항구 쪽으로 다시 붙어서 길을 안내하네요. 그래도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말하는 게 조금 자연스러워지지 않았나 혼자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laughs> 진짜 계속 걸어오면서 이렇게 말리는 광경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대규모로 말리는 건 처음 봤습니다. 와, 다 넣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을까요? 와.
한국수산자원관리공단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 대로변 쪽으로 코스가 진행됩니다. 수산자원관리공단을 지나면 갈맷길 우회로가 나오니 꼭 참고하시고 걸으시길 바랍니다.
이 지점에서 우측으로 가면 도로길을 따라가고 좌측길로 가면 해안선이 따라서 걷는 길인데 우회 코스로 걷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코스를 진행하다 보면 종점인 일광 해수욕장을 가기 위해 강선교를 지나며 짧고도 인상 깊었던 갈맷길 YOLO 1코스 The Beginning 코스가 끝나갑니다. 이번 여름은 무더위가 빨리 찾아와 6월 초인데 벌써부터 물놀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해수욕장을 지나 끝자락에 조형물이 있는데 그곳에서 코스를 종료하기로 합니다. 뭔가 오랜만에 했던 트레킹이라 상당히 기분 전환되었던 트레킹이었습니다. 아직은 물보다 산이 좋지만 바다 트레킹의 매력이란 너무 좋네요.
드디어 코스가 끝났고요. 갈맷길 YOLO 1코스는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고 가장 포인트라고 하면은 이렇게 계속 항구를 한 세 군데 정도 들리면서 바다를 끼고 도는 코스이기 때문에 초여름 그리고 가을, 겨울에 추천드리는 코스고요. 한여름에는 웬만하면 해수욕장에는 놀러 오셨으면 합니다. 트레킹은 그 3계절 구간에, 금방 앞서 말씀드린 3계절 구간에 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산에 와서 느낀 거는 부산 시민분들도 거의 대부분이겠지만 부산 시민분들이 정말 부럽습니다. 이렇게 바닷가에 끼고 사는 그 지역 특성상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고 뭔가 그냥 텐트 하나 챙겨가지고 나와서 물놀이 하고 이런 시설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부럽기도 하네요. 그래서 그냥 부럽다는 감정만 계속 느꼈습니다. 이번 코스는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속 4km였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또 하루빨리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쓰레기 나왔으니까 쓰레기는 또 가서 버려야죠. 그럼 안녕.
짧은 쿠키 영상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인천 정복하러 갈 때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